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과 소통하는 덕암뉴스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었는데요. 무더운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냉방병이나 식중독을 잘 예방해서 건강한 여름나기 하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으로 제17회 대청호 마라톤 대회 개최 소식 안내해드립니다. 제17회 대청호 마라톤 대회가 오는 10월 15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금강 로아스 대청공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운영되는 코스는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건강 코스와 금강과 대청호의 풍광을 느낄 수 있는 미니 코스, 그리고 하프 코스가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6월 12일부터 9월 4일까지며 참가비는 미니 하프 코스 3만 원, 건강 코스 15,000원입니다. 신청은 대청호 마라톤 대회 홈페이지나 대덕구 체육회로 하시면 됩니다. 승용차 요일제 참여자를 격려하고 자율적으로 실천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승용차 요일제 참여자 경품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경품 추첨일 전일까지 대전광역시 승용차 요일제 운영조례 제6조의 기준에 적합한 참여자 300명을 대상으로 하며 경품 추첨은 7월 31일 월요일 오전 10시, 당첨자 발표는 8월 1일 화요일 대전광역시 승용차 요일제 홈페이지 또는 휴대전화로 개별 통보될 예정입니다. 노인들에게 상속 관련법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자 무료 법률 상담 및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로당과 노인복지관을 이용하는 노인을 대상으로 2017년 6월부터 지속 추진하고 있으며 대전준법지원센터와 대전사회복지협의회 법률 홈닥터의 협조를 받아 전화상담과 시설 방문 상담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전시에서는 임신 출산과 관련하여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위험 임산부 의료비 지원은 임신 20주 이후의 임산부 가운데 기준 중위소득 180% 이하이면서 3대 고위험 임신질환으로 진단받고 치료받은 임산부를 대상으로 지원됩니다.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은 법적 혼인 상태에 있는 난임부부로서 시술을 요하는 의사 진단서를 제출한 만 44세 이하 여성을 대상으로 소득 기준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은 만 18세 이하의 청소년 산모를 대상으로 임신 1회당 120만 원 범위 내에서 지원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콜센터 및 신청자 관할 보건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소득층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고자 정부 양곡을 할인된 가격으로 지원합니다. 1인 가구 수급자의 경우 보관 편의를 위해 매월 10kg 포장 정부 양곡을 구입할 수 있으며 2인은 20kg, 5인은 50kg까지 동주민센터로 신청 가능합니다. 폭염 발생 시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 노인들을 보호하고자 무더위 쉼터를 운영합니다. 이와 같은 노인에 대한 보호 지원 시스템 구축 운영으로 혹서기 온열 질환에 취약한 독거노인의 응급 상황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더위 쉼터는 오는 9월 30일까지 경로당과 동주민센터, 복지관 등 15개소에서 운영됩니다. 날씨가 무더워지면서 물놀이 기회가 많아지는데요. 물놀이 안전수칙 준수로 안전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수영을 하기 전에는 준비 운동을 꼭 해야 하며 물에 들어갈 때에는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물을 적신 후 들어가야 합니다. 배가 고프거나 식사 후에는 수영을 하지 말고 호수나 강에서는 혼자 수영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들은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하고 물놀이 중에는 껌이나 사탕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 이웃을 위해 도움을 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복지만두레 장규란 회장님이 저소득 어르신 30명에게 이동 목욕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재향군인의 송국섭 회장님이 저소득 세대의 집수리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오태진 회장님과 새마을 부녀회 이경복 회장님이 어르신 350여 명을 초청해 공연과 식사 대접을 해주셨습니다. 연탄불고기 쌈밥의 이규빈 님이 저소득 어르신 30명에게 식사 대접을 해주셨습니다. 신마루벨 이필재 대표님이 저소득 가정에게 매달 5만 원을 지정 기탁해 주십니다. 한국타이어 동그라미 봉사단 김홍열님이 자모원과 새여울 장기요양원에 게맛살 4박스를 기탁해 주셨습니다. 재향군인의 송민영 이사님이 관내 어르신 10명에게 임이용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KTNG 신탄진 공장 신성식 공장장님과 KTNG 노동조합 김의원 조합장님이 저소득 가정에게 기부금 250만 원과 115만 원 상당의 냉장고를 기탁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새마을부녀회 효잔치 봉사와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동도뉴텍 김종협 대표님이 행사 지원비 100만 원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신탄진 휴게소 오상목 소장님이 라면 50박스와 음료수 5박스를 기탁해 주셨습니다. 수자원공사 수도사업처 물사랑 나눔단 이형묵 부장님이 수박 10통과 나눔 배달 봉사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통장협의회 최현식 회장님과 새마을문고회 나인옥 회장님이 음식 나눔 봉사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체육회 양기철 총무님이 음향 및 색소폰 연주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주민과 소통하는 덕암뉴스 아나운서 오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